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3절에서 8절 말씀. 창세기 22장 3절에서 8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더라.
아멘. 우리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시험, 유혹과 테스트로 구분이 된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시험은 기본적으로 유혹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아브라함에게 테스트 하시는 시험이었습니다. 근데 그 테스트 중에서 가장 최고의 고난이도의 테스트가 바로 드리는 테스트입니다. 드리는 시험입니다. 근데 그 드리는 시험에 대한 요구 속에 뭐가 있었냐? 가장 사랑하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것을 드리라는 시험을 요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아브라함이 순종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뭔가 요구하시고 감동을 주시고 정말 순종을 요구하는 뭔가를 하고 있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받는 데 있어서 중요한 사건과 문제와 또 관계 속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감동이 있을 때 오늘 이 말씀을 받는다면 다르겠죠. 근데 이게 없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은 별로 저와 여러분과 별로 관계없는 말씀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기 때문에. 순종을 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상당히 영적인 도움을 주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성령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이에요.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요구를 하고 계신다는 말은 그 요구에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구를 하신 거예요. 가능성이 없으면 요구도 안 하신다니까. 그러니까 분명한 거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밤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받기 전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일 메시지와 또 기도의 메시지 또 화요 메시지, 이 모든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요구하고 있는 뭔가가 분명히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굉장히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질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 요구가 없다고 한다면 그게 먼저 회복돼야 돼요. 오늘 아브라함의 순종 안에 있는 비밀, 그 비밀을 깨닫고 우리에게도 적용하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했던 순종, 어떤 의미의 순종이었냐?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죽음의 제물로 요구하셨습니다. 죽음의 제물에 대해서 아브라함에게 부탁한 것이 아니라 명령을 하셨어요. 그렇죠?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이 명령의 아브라함의 반응입니다. 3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띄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순종하려는 반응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여러분, 주로 저와 여러분 언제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까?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잖아요. 그거 말고 젊은 사람들이 언제 일찍 일어나느냐? 소풍 갈 때, 어디에 막 놀러 갈 때, 그 다음날 내가 원하는 데 갈 때, 그때 일찍 일어나지. 학교 가야 되고 뭐 하기 싫은 거 할 때는요, 일하기 싫어가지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견디다 못해 일어나잖아. 우리 세인이도 지금 보니까요, 학교 안 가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7시 전에 일어나요. 아니 벌써 한 5시, 새벽 5시 지나면 일어날 조짐이 보여요. 그래서 내가 이불 덮어주면서 더 자라, 더 자라. 그러니까 학교 가야 될 날은요, 그럴 때 아마 그냥 이렇게 모르는 척하고 계속 눈 감고 있거든. 근데 오늘 어제 일찍 눈 떠가지고 웃고 있다니까. 잘 방금 잤으니까 건드리지 말라는 거지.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났다는 이 말 속에는요, 아들을 번제로 드려야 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괴로웠다면, 그렇죠? 괴로웠다면 일찍 일어날 이유가 없지요. 순종할 마음이 없었더라면 일찍 일어나지 않겠지요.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일찍이라는 이것은 뭘 하려고 하느냐? 갈등하거나 핑계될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바로. 그래서 성경학자가 뭐라고 말하느냐? 아브라함은 핑계될 거리가 적어도 10가지는 있었다 했어요. 부인하고 상의해보고 막 이런 여러 가지들들 등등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차단하고 일찍 번제에 사용될 나무를 쪼개 가지고 집을 떠났다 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설마 하나님이 번제 드리도록 하겠냐 이 생각을 했으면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갰겠어요? 분명히 번제 드릴 생각을 가지고 나무를 쪼갠 거예요. 쪼개면서 막 울고 이런 장면이 없습니다. 아이들 성경 동화에 보면요, 기독교 방송국에서 틀어주는데 보면 아브라함이 되게 막 힘들어하는 그게 묘사가 돼요. 본문에 그런 장면이 없어요.
오늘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 이 모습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이미 마음의 결정을 한 순종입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상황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에 결정하고 순종한 것입니다. 우리가요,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돼요. 상황이 되면 가고, 상황이 안 되면 안 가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을 붙잡고 순종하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상황까지도 내가 바꾸겠다는 거죠. 마음의 결정을 할 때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한 결정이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하나님을 신뢰했느냐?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적 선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결론은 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문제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 결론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뭐랍니까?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이것이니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절대적 계획을 신뢰하고 순종한 것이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의 결정으로 순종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언약 성취를 믿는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모리아 땅에 있는 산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가게 됐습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했습니다. 자, 이 4절에 3일에라는 이 말은 <clears throat> 뭘 말합니까? 아브라함 집에서 이곳까지 가는 거리가 3일이나 걸리는, 아주 쉽게 말하면 거리가 상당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전에 우리 아이들 보고 사자성어 알면 얘기해보라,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 첫 번째 떠오르는 거는 인생관이고 두 번째 떠오르는 거는 애정관이다. 이래가지고 내가 그걸 물었다고. 상상치도 못한 답이 나왔어. 김진의. 뭐가 나오냐? 사통팔달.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물은 게 뭐냐? 작심삼일. 이야. 우리 샤론이는 임전무퇴. 그 다음 두 번째 뭐냐냐? 백전백승. 하여튼 뭐 나머지는 생각 안 나는데 둘이 거는 확실히 생각 안 나요. 오늘 여기 작심삼일이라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인간이 가장 갈등하면서 포기할 수 있는 시간, 이게 3일입니다. 그 작심삼일을 이기는 방법이 뭐냐? 3일째 되는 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하나님이 일러주신 그곳을 멀리서 바라봤습니다. 이러면서 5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 5절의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왜요? 종들을 데리고 가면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것에 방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느냐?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돌아올 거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이 고백 속에 벌써 뭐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돌아올 때 그냥 혼자 돌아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돌아올 거라는 고백을 했어요. 이거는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이삭에 대해 주신 언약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언약 성취 때문에, 이삭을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언약 성취 때문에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었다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에 뭐라고 하느냐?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이 아이를 도로 살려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갔다는 겁니다. 왜요? 언약 성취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 언약 성취를 믿고 언약과 반대되는 상황에도 뭐 하기를? 순종하기를. 그렇죠. 분명히 언약 성취와 반대되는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어요. 그래도 그 상황 때문에 언약이 바뀌지는 않아요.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적 계획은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 순종만 하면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뭐죠? 그 상황도 하나님이 정리정돈시켜 주셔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준비하심을 믿는 순종입니다. 6절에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브라함이 종들이 들고 있었던 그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웠다 했습니다. 번제 제단에 아버지와 그 아들만 동행하고 있는 모습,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가실 때 모습과 같은, 겉으로 볼 때는 예수님 혼자 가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고 있는. 7절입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내 아버지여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이 아버지를 부르는 이 모습은 꼭 어떤 모습이냐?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지기 전에 정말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피땀 흘리면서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과 똑같은 아버지라고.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해달라는 그 중요한 기도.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고 질문했어요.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갔어요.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대답이요, 할 말이 없어서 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이 시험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이 시험에 대한 답도 하나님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실 것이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한다는 이 말은 어떤 의미냐? 자신의 영광을 위하는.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절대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 영광을 저와 여러분 연약 때문에 빼앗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동기와 욕심 때문에 그 영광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빼앗기지 않습니다. 하나님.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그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빼앗기지 않는다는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원하는 걸 빼앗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반대일 수 있어요. 내가 너를 이 땅에 보낸 것은 이것 때문에 보냈는데 니는 다른 데 관심이 있으니까 빼앗는 것처럼 하나님은 빼앗기지 않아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순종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순종의 걸림돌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주저하게 되는 불신앙, 사람 앞에 핑계댈 거리, 순종의 시간표에 방해가 될 사람들, 이 모든 것들을 정리정돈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움직이지 말고 마음을 확정하고 인도받는 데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 신앙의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보게 될 거라는 사실.
오늘부터 아브라함처럼 순종해서 영원히 기념이 될 증거를 보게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로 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순종, 하나님을 신뢰한 순종, 이미 마음에 결정한 순종이었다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순종하고 순종 안 하는 게 아니라 상황과 관계없이 아브라함의 순종은 언약 성취를 믿는 순종이라고 했습니다. 언약 성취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언약 성취와 반대되는 것에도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믿는 순종이었다 했습니다. 이 시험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분명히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할 거라는 이 중요한 고백, 순종의 걸림돌이 되는 불신앙, 핑계거리, 방해될 사람들 정리정돈하시고 마음을 확정하고 인도받는 데 집중해서 중요한 순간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주신 말씀을 잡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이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한 순종의 모습이 우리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마음에 결정한 상황에 따라서가 아니라 그 결정한 순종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확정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언약 성취를 믿는 순종으로 언약 성취와 반대되는 상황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준비하심을 믿는 순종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말 걸림돌이 제가 될 수 있도록 불신앙과 핑계될 거리와 방해될 사람들을 정리정돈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확정하고 인도받는 데 집중하게 하셔서 중요한 순간에 신앙의 고백을 함으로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보게 되게 하시고 그래서 영원히 기념될 증거를 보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